전세계 인디게임을 사랑하시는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전 스트리머 쌤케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어, 저번에는 이제 어몽어스 캐릭터들을 좀 이렇게 픽셀 아트로 좀 만들어 봤잖아요. 예, 이번에는 에, 캐릭터가 아니라 게임에 쓰이는 각종 아이템들을 에, 제작을 좀 해볼 겁니다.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폭탄, 그리고 뭐 또 뭐가 있을까요? 표창, 도끼, 검, 뭐 요런 거. 그럼 뭐 이런 걸 왜 만드느냐? 예, 지금 이제 게임 제작을 새로 들어갈 생각으로 어, 지금 캐릭터도 제작을 하고 있고, 또 부가적으로 이렇게 에, 아이템들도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겸사겸사 아, 게임도 만들고 영상도 찍을 겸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만드는 모든 어, 뭐 캐릭터나 아이템들은 제가 그, 어, 영상 설명란에 그 모든 그림들을 다 퍼갈 수 있게, 여러분들이 다 가져갈 수 있게 저장소를 명시해 놓을 테니까 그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거기서 이제 마음껏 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요. 뭐 게임 내용은 뭘 이제 뭐 앞으로 뭘 만드느냐 뭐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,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피피티로 좀 정리를 해가지고 다음번에 어떤 게임 만들지, 그리고 code name은 뭔지 자세히 좀 설명해 드리는 걸로 하고, 오늘은 이제 에, 그 아이템을 전반적으로 쭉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만든 아이템은 좀 많아요. 그, 다 만들 겁니다. 그래서 아마 이 동영상이 뭐 세 개로 제작될지 두 개로 제작될지 그거는 이제 동영상 그 길이에 따라 다르겠는데, 어쨌든 굉장히 많습니다. 짱돌, 망치, 뮤탈 표창, 뭐 톱날, 뮤탈, 뮤탈리스크 표창 말하는 거죠. 그리고 톱날, 부메랑, 권총, 저격총, 뭐 빨강폭탄, 드론, 마법책, 메테오, 메테오, 마법책, 얼음, 뭐, 뭐 쭉 있는데, 그리고 먹는 아이템으로 치즈, 그리고 박카스, 음, 뭐 핫식스나 레드불이 낫지 않느냐 그러는데, 아무래도 이제 아이템으로 만들었을 때는 그런 거보다는 이제 박카스가 좀 약간 자양강장제로서 이게 눈에 확 띌 것 같아서 박카스를 선택을 했고요. 추가적으로 플스파이브, 엑스박스 X, 알티엑스 삼십, 어, 그래픽카드 알티엑스 삼공구공, 거기다 모니터까지 추가적으로 좀 만들어서, 요거는 사실 좀 재미로 넣을 아이템들이에요. 어, 그래서 요런 것들도 전부 다 픽셀아트, 예, 도트 그래픽으로 그릴 거니까, 어, 필요하신 분들 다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뭐 제가 만드는 그래픽은 저 혼자 쓰려고 만드는 게 아니라 여러분과 모두 다 함께 쓰려고 만드는 거니까 부담 없이 예, 가져가시는 건 좋은데, 예, 그래도 예의상 인간적으로 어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아시죠?
자, 좋습니다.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자, 뭐 옆에 지금 보시면은 폭탄을 이렇게, 에, 이렇게 참고하려고 갖고 왔습니다. 저도 이렇게 옆에다가 그림을 놓고 그려야지 그렇지 않으면 잘 못 그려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픽셀 아트를 하거나 아니면 어떤 그림을 좀 이렇게 본따서 만드셔야 되는 상황이면은 꼭 이렇게 화면을 좀 반으로 나눠 가지고 이렇게 같이 놓고 그리시는 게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. 자, 먼저 픽셀 아트를 하기 위해서 삼십 곱하기 삼십으로 만들게요. 저는 대부분 삼십, 삼십으로 합니다. 캐릭터고 뭐 아이템이고 전부 다 삼십, 삼십으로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스퀘어 pixel 팔 피트, 네, 됐으면 오케이 눌러주시고요. 네, 쭉 당겨주시고 컨트롤 콤마 찍어가지고 격자를 켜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켜주시고, 자, 저 같은 경우는 뭐 사람들마다 달라요. 그리고 개발자마다 다른데, 저 같은 경우 픽셀 아트를 할 때 사람은 외곽선을 완전 검은색으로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는 약간 덜 검은색, 예, 검은색이지만 좀 덜 검은색으로 그리는 편입니다. 레이어 하나 만들어 주시고 덜 검은색을 좀 만들 건데, 예, 영영, 알지비가 영영영영이면 완전 검은색이고 여기다가 조금 올려줄 거예요. 이 정도, 어, 이 정도 삼십이, 이십, 아, 삼십 갈까요? 삼십, 삼십. 예, 삼십 정도. 알지비가 삼십, 삼십, 삼십. 그러면, 예, 검은색보다 좀 삼십만큼 더 밝아진 거죠. 오케이를 눌러줍니다. 그래서 한번 그려볼게요. 그래도 상당히 검한데? 에, 삼십은 좀 그러면, 에, 오십, 오십? 오십, 오십으로 제가 한번 세팅을 해보겠습니다. 오십, 오십 돼도 상당히 검은색인데 그래도 약간 회색, 좀 더 회색 느낌이 좀 들어서 오십, 오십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참고로 알지비 값은 저 이제 이백오십오가 최고의 값입니다. 예, 이백오십오 코딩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, 어, C 언어에서 int 값, 아, int 값이 아니죠. 제가 잘못 알았다. 그 뭐냐, 일 비트, 일 비트의, 일 비트로 표현할 수 있는 값이 이백오십오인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. 예, 예, 그거 맞습니다. 예, 그래서 그래가지고 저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. 뭔 소린지 모르시겠죠? 예, 나, 나중에 C 언어 배우시면 알게 됩니다. 이게 뭔 소린지. 자, 어쨌든 지금 동그라미를 그려야 되는데 사실 도트에서 동그라미 그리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먼저는 그냥 직, 이, 좀 어려울 때는 이렇게 정사각형을 그리시면 됩니다. 정사각형. 어, 정사각형 그래서 뭐 하는데요? 자, 보시면 아십니다. 깎아 나갈 거예요. 잠깐만요. 근데 정사각형인지 확인해야겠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, 아이씨. 이런 거 쓰지 뭐 이렇게 아날로그 방식으로 하지 마시고, 예, 여기 영역 툴을 이용해서 여기 윈도우에 info 창 키우시고 요걸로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러면 너비가 지금 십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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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맞네요. 예, 어우, 눈대중으로 했는데 딱 맞네요. 음. 음. 잠깐만요. 그러면 요 한 칸씩만 더 높일게요. 아이고, 씨, 뭐야, 왜 이래. 굉장히 인간적이지 않습니까? 예. 마치 밥로스 아저씨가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참 쉽죠? 자, 여기도 한 칸씩만, 예, 이렇게 해줬고요. 예, 그리고 한 칸 더 키워도 될 것 같은데? 더 키울게요. 폭탄은 커도 되기 때문에, 예, 예, 이 정도면 한 칸 더 키워? 더 키울까요? <laughs> 아, 이렇게 너무 키우면 안 되는데. 아, 아니다. 여기까지만 할게요. 예. 자, 이렇게 해주시고, 뭐, 뭐냐, G키로 이렇게 다 부어버리시고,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깎아나갈 거예요. 예, 이게 제일, 예, 좀 정신건강에 좋습니다. 저는 이게 제일 낫더라고요. 어디까지 팔지는 이렇게 조금 조금씩 파가면서, 예, 파가면서, 예, 대충 구역을 재면 됩니다. 뭐, 이 정도 파, 좀 더 팔까요? 여기까지만 팔게요. 딱 여기까지만 파면, 예, 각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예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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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파 나가면 돼요, 그냥. 도트는 어렵지가 않아요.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고도 남아요. 아니, 어쩌면 저보다 더 잘할, 예, 더 잘할 수 있는, 예, 그런 게 도트입니다. 아, 이렇게 파면은, 예, 느낌 오죠? 예, 느낌 오죠? 이렇게. 잠깐만, 이건 많이 판 거, 이거 아닌가? 이건 판 거 같다? 판 거 같다? 이렇게 하면 되나? 아닌데? 잠깐만요. <laughs> 헷갈려. 헷갈려. 어, 나 왜 여기만 이상하지? Oh my god, oh my god. 잠깐만요. 이렇게 파볼까? 아닌데? 음, 이럴 때는, 음, 음, 긴장하지 마시고. 된 거죠? 된 건가? 됐죠? 된 거야? <laughs> 아, 제가 지금 헷갈려요. 지금 저기만 제가 어떻게 좀 잘못했나 봐요. 됐나? 됐죠? 이렇게 깎이고, 이렇게 깎이고, 이렇게 깎이고. 된 건가? 타다다다, 타다타, 타다다다, 타다타, 타다다다, 타다타. 예, 된 것 같아요. 자, 요렇게만 해주시고, 좀, 어, 여기서 만약에 좀 더 둥글게 하고 싶으면, 음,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? 되나? 두 칸, 두 칸. 근데 이제 똑같이 해주셔야 되니까 이런 걸 잘 맞추셔야 돼요. 지금 한 칸 한 칸을 잘 계산을 해서, 예, 여기가 두 칸 남고 두 칸 남고, 여기도 이렇게 그어서 두 칸 남고 두 칸 남고, 예, 이렇게 해주시면, 예, 우리가 원하는, 예, 그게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완성이 됐고, 예, 여기 안에를 너무 이 색깔이 아니라 조금 더 밝은 색으로 좀 만들게요. 예, 이런 색으로 해서, 예, 왜냐하면 이게 외곽선이기 때문에, 예, 외곽선이기 때문에 외곽선인데 왠지 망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뭐지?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한층 더 그거 되면 안 되겠다. 불도 여기 달아야 되는데, 그죠? 불도 달아야 되는데, 잠깐만요. 굉장히 인간적이지 않습니까? 프로그램이. 어. 굉장히 <laughs> 다 지우는 프로그램이 덜, 굉장히 일반적인, 에, 프로그램이고, 여기서 한 번만 더 깎아 볼까요? 그러면 여기서, 음, 여기서 한 단계만 더 들어가서 깎아볼까? 아, 좀 애매모호하네. 괜히 깎으면 병신 될 것 같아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못 깎겠어요. 아, 여기서 하나씩만 더 깎아볼까요? 이렇게? 하, 하나씩만, 딱 한, 한 개씩만 먼저 이렇게 깎아봅니다. 예, 이러면 될 것 같아요. 예, 뭐, 괜히, 예, 뭐 했다가 하나씩 또 깎아볼까? 어, 이게 더 나은 것 같아. 오, 오, 아, 어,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그죠? 예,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아까 전보다는 아닌가? 아까 전이 나은가? <laughs> 헷갈려. 헷갈려. 아까 이거였죠? 어, 예, 이렇게 하죠. 예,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이게 제일 낫고, 그 다음에 아래층으로 내려주시고, 예. 아우, 분간, 분간이 안 가. 자, 이 상태에서, 예, 좀 더 밝은 색으로, 예, 요 정도 색으로 해서, 예, 채워줄게요. 아, 조금만 더 밝게 할까? 이렇게 해서, 예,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이게 낫겠다. 그래도 검은색 폭탄인데 너무 밝아버리면, 예, 좀 별로일 것 같아서, 예, 이걸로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경계선을 잘 계산을 해서, 예, 이렇게 잘 계산해서 한, 한 층 정도는 줘야 되니까, 예, 계산을 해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 해주시고 G키 눌러서 휙 이렇게. 아유, oh my god, 다 채워지지? 쉬, 어이없네. 원래 일정 영역만 채워지는데 다 채워지는 건 뭐죠? 음, 포토샵 외길 인생 지금 어? 이십 년에 지금 이런 거 처음이야. 아? 자, 요렇게 해서, 예, 이렇게 했는데, 아, 너무 밝은가? 이 정도인데 너무 밝은가? 뭐 대충 하죠. 예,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제 요 꼬다리, 꼬다리를 지금 이 부분을 만들어 줘야 되기 때문에, 예, 이렇게, 예, 이렇게 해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, 예, 예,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이제 불 그리면 되겠죠. 불은, 예, 외곽선 안 그립니다. 이런 약간 파티클 느낌의 녀석은, 예, 그리지 않아요. 자, 하얀색으로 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불 있죠? 예. 대충 그리세요. 대충 그리고 깎아내, 깎아내면 돼요. 깎아내면 다 깎네. <laughs> 그냥 깎아내는 건 좋은데 이렇게 다 깎으면 어떡, 어떡하자는 거야. 자, 이렇게 해주시고, 너무 두꺼운가? 잠깐만요. 너무 불이 빈약하지 않나요? <laughs> 이렇게 할까요? 네, 이렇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노란색, 노란색으로 해서, 예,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이거 보고 하는 거예요 지금. 음, 그냥 하는 거 아니에요. 보고 하고 있, 있는 겁니다 지금. 예, 그냥 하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, 예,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거. 이렇게 해서, 어, 좀 멀리서 보면은, 어, 그래요. 어, 폭탄 같죠? 예, 폭탄입니다. 종아리요. 폭탄이에요. 폭탄인데 여기가 너무 각진 느낌이 들어가지고, 음, 아, 여기가 이렇게 돼 있었구나. 음, 틀린 부분 없는지 좀 확인해 주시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좀 음영을 좀 넣어 줄게요. 음영을 이렇게 해서, 어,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서 약간 갈색 느낌인데 어두운 쪽으로 해가지고 한 번만 더. 자, 이렇게 해서 갈색 느낌으로 해주시고, 예, 이 정도, 예, 이 정도에서, 예, 음영을 넣겠습니다.
음영은 뭐 대충 넣으면 돼요. 음영은 그렇게 막 되게 고민하지 마시고 쓱 넣고, 예, 자연스럽게 칠해주시면 돼요. 겁, 이게 도트는 겁먹을 필요가 없어요. 예, 그리고 깎아나가면 되는 거니까 막 일반적인 것처럼 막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도, 예, 별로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하이라이트로 요런, 요런 이제 하이라이트 넣어주셔야겠죠. 하이라이트, 하이라이트로 뭐 이렇게 하이라이트 같, 같습니까? <laughs> 별로, 별로 하이라이트 같지 않은데? 어, 그러게요. 여기 좀 약간 빛나는 걸 넣어주고 싶었는데, 어, 아, 근데 여기에 숫자가 들어가야 돼서 나중에 이제 요거, 요거 이제 터지냐 마느냐 할 때 숫자 집어넣거든요. 그거에 이제 그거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, 음, 겹치지 않을까 싶어서 좀 걱정은 되지만, 예, 그냥 하겠습니다. 여기 좀 들어간 부분이라 더 이렇게 해주시고, 여기 숫자가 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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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 나와야 되는데 이게 괜찮으려나? 음, 그러게요. 이거를 지금, 음, 숫자가 들어간다. 숫자가 들어간다. 이게 그거 된다. 아, 그러네. 숫자 때문에 좀 그러네. 음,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. 어, 화면에, 그러니까 제가 그 저장소에 올리는 거는 요게 훨씬 이쁘니까, 하이라이트 들어간 게 이쁘니까 요렇게 올릴 거고요. 제가 게임에 쓸 때는, 예, 요거를 빼서, 예, 좀 넣겠습니다. 왜냐면 제가 만드는 게임에 요 폭탄 여기 중앙에서 숫자가 나올 거예요. 근데 숫자가 흰색으로 나올 거거든요. 근데 그럼 이거랑 약간 겹치잖아요. 그러면서 색깔이 안 보일 것 같아가지고 제 거에서는 이걸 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저장 잘 만들었으니까 저장 해서 여기다가 또 아이템이라고 할게요. 아이템, 아이템 해서 여기다가 음, 폭탄 붐, 붐이란 이름으로 아, 저장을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하나 저장했고요. 자, 지금 하나 끝났죠? 언제 다 해? 폭탄 어디냐? 네, 하나 끝났죠. 끝난 거 여기 별표. 자, 이번에 짱돌. 짱돌은 뭐 보고 그릴 것도 없지 않을까요? 그냥 그려볼게요, 한번. 예, 삼십에 예, 삼십으로 또 정하시고 바로 오케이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고, 짱돌은 음, 아, 먼저는 아까 그거 불러와야겠다. 이거 불러와야겠다. 왜냐면 이거, 이거 외곽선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, 외곽선 색깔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냥 천이십사로 하나 만들게요. 아, 육 곱하기 육으로 하나 만들어서 여기다가 색깔을 하나 이렇게 외곽선 색은 항상 갖고 올 수 있게 이렇게 하고, 근데 요건 꺼줄게, 꺼줄게요. 혹시 내가 잘못 만져가지고 또 망칠 수도 있으니까. 자, 이렇게 레이어 하나 만드시고, 자, 이번에 그릴 건 짱돌입니다. 짱돌. 짱돌은 둥글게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. 둥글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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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 손뼉을 치면서 둥글게, 둥글게. 자, 이렇게 둥글게, 둥글게, 예, 좀 보기 좋게, 예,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외곽선을, 예, 최대한, 예, 뭐 부딪히, 부대끼지 않게, 예, 이렇게 해서, 자, 여기 약간 이렇게 좌우 반전 일어나는 반전이 있게, 예, 여기랑 여기랑 반전이 살짝 있게, 예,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더 이쁘지 않을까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어, 또 모나지 않게, 모나면 안 이쁘니까, 자, 모나지 않게. 그리고 어, 돌은 누가 뭐래도 회색이죠. 회색. 회색으로 해서, 예, 그려볼게요. 자, 먼저는 다 칠하시고요. 예, 먼저는 대충 이렇게 다 칠하기 귀찮으시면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 해서 G 딱 누르시면 됩니다. 이럴 때 또 안 칠해져. 자, 이렇게 만들면 이제 돌이 어느 정도 된 거예요. 지금. 예, 됐고요. 자, 이 상태에서, 어, 이제 각을 좀 잡아줘야 될 거예요. 자, 각. 각을 잘 잡아야 되는데, 음, 좀 어두운 색으로 해서 각을 한번 잡아볼게요. 각을 잡아봅시다. 각을 잡아줍시다. Oh my god. Oh my god. 잠깐만요. 제가 모르고 각 잡는 건 다른, 다른 레이어로 해야 되는데, 그냥 같은 레이어로 해버려가지고 그지가 됐어요. 여기다 이렇게 해놓으시고, 각 잡을 때는, 아, 좀 더 어두운 색깔로 해서 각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각을 잡아주시고, 이렇게 해서 음, 여기도 살짝 가긴 가야 될 것 같은데, 그죠? 음, 안 돼? 칠해지질 않아? 어, 됐어. 어, 안 칠해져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음, 여기 아래, 아래, 어, 이렇게 안 이쁘지? 각이 왜 이렇게 안 이쁘지? 각이 너무 안 이뻐서 지금 다시 좀 잡고 있어요. 네. 아, 이렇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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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면 일자? 일자가 난 것 같기도 하고. 네. 이렇게 각을 잡고 있습니다. 네, 각을 이렇게 잡아주시고, 여기도 약간 마음에 안 들면, 음, 여기가 좀 마음에 안 드는 게, 음, 이렇게 약간 좀, 음, 이런 식으로, 예, 돌을 지금 각을 잡고 있습니다. 각을 예, 잡으시죠? 자, 이렇게 해서 각을 잡았는데 여기가 마음에 안 드네. 왜 이렇게 자꾸 여기가 마음에 안 들지? 음, 아이고, 이렇게 마음에 안 들지? 이렇게. 자, 이렇게 각을 한번 잡아 봤습니다. 이렇게 각을 잡아 봤고요. 아, 잠깐만요. 죄송해요. 자꾸 각 잡았다 그래놓고 안, 자꾸 다시 해가지고. 자, 이렇게 각을 잡아봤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약간 하이라이트를 어떻게 줄 거냐면, 에, 요렇게, 아, 요렇게, 요렇게. 아, 이게 잘 될지 모르겠네. 음, 여기를 잡고 살짝, 예, 요 정도 하이라이트로 해서, 아유, 이거 하이라이트 잡더니 이렇게 되네. 아, 그러면 먼저는 이렇게 냅두고, 그 다음에 이 각 잡은 거에다가 색을 좀 칠해 볼게요. 먼저는 이 윗부분이 제일 밝아야 되거든요. 네, 제일 밝아야 돼서 제일 밝은 걸로 칠해 주시고요. 너무 밝진 않겠죠. 네. 제일 밝은 걸로, 왜냐면 해가 제일 비치는 곳이니까 이렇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어, 여기가 제일 어두운 곳이잖아요. 그래서 제일 어둡게 해서, 네. 아, 근데 이거랑 겹치네. 그러면은 아까 전에 그 폭탄 색깔하고 비슷한데? 자, 이렇게 해주시고, 그리고 여기를 조금 갈색 계통으로, 보통 우리가 갈색 계통을 느낄 때가 되게 많거든요. 갈색 계통으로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조금 밝은데 갈색으로, 이게 나을 것 같아요. 너무 어둡게 하면 좀 그래서, 네, 밝은데 갈색으로 이렇게.